이거는 또 다른 또 나머지 사건인 건 뭐냐면 저 이 년 전에 이거 유명했던 사건이에요.
네, 예, 그렇다며요.
이 년 전에 남양주 관내 한 아파트에 칠 인조 강도가 들어섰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일곱 명이 쳐들어간 거죠?
일곱 명이 쳐들어가갖고 근데 그 집 정보를 사전에 아는 놈들이 돈이 현찰이 좀 있는 집이에요.
어, 아, 예, 예, 예. 현찰이.
거기에서 그 저 피해자 그 폭행하고 협박해갖고 일억 삼천만 원 상당 현금하고 귀중품 뺏어갖고 도망갔던 그런 사건이에요.
아, 많이 있네, 집에. 예.
그 일곱 명 이제 그 사건이 나서 칠 인조 강도, 특수강도 사건이라고 이렇게 불리는데, 근데 요, 요, 어, 일곱 명 중에 경찰이 네 명을 작년 십일월 십일 날 검거를 했어요.
작년에요.
네, 네 놈, 네 놈을 작년 십일월 십일 날 검거를 하고 나머지 세 놈이 이제 못 잡은 거야.
어, 예.
그래서 얘들 셋 어디 갔어?
예, 예, 예.
그랬더니, 아, 몰라요, 몰라요 했는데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그 다음 날, 그러니까 네 놈이 잡힌 게 십일월 십일이잖아요.
예. 음. 네.
그 다음 날 십일월 십일일 날 나머지 세 놈이 필리핀 세부로 도망가 버렸어요.
어, 날랐구나, 그냥. 어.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인터폴 적색수배 때렸죠, 경찰이.
예. 강도인데. 예.
그래가지고 필리핀에는 잘 아시다시피 코리안 데스크가 있어요.
네.
코리안 데스크하고 이제 필리핀 경찰이라든지 이런 데하고 합동 추적팀을 편성을 했었어요.
음.
어, 그래가지고 이제 이 세 놈 추적에 나섰던 건데요.
음.
사월 이십육일 날, 어, 필리핀 그 세부 남쪽 딸리사이 지역에 요 세 놈이 숨어 있다는 정보를 입수를 했고요.
네. 네.
어, 지난 삼 일 날 은거지에 진입해서 세 놈을 모두 검거했습니다.
어, 잘했네, 이거는.
예, 그래서 지금 얘들은 마닐라의 이민청 외국인 보호수용소 여기 수감되어 있는데 이거 또 도망갈까봐 겁나.
아, 이민청. 이민청이니까 좀 낫겠지, 뭐.
어? 또 이거 겁나 이거.
응.
근데 일억 삼천 얼마 뜯어가지고 뛴 새끼라 돈은 많이 못 쓸 거예요 거기서. 돈 없는 새끼들이라.
하, 일곱 명이 이걸 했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예, 이게 이제 뭐 강제 추방을 걔들이 해주면 필리핀에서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인수 받아가지고 가지고 와서 특수강도 사건으로 처벌하는 거예요.
요즘. 네, 네. 그 교수님 제가 저도 몰라서 여쭤보는 건데 그 송환할 때요 비행기 요금은 누가 내요?
음, 음.
이거 되게 많이 물어보더라고.
그거 국가가 내는 거예요.
아니, 국가가 내는데 저쪽에서 보내는 쪽에서 내주는 거예요? 받는 쪽에서?
아, 우리가 받죠. 우리가 내죠.
받는 쪽에서요.
우리가. 예, 우리가 하죠.
어, 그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우리가 송환 받잖아요. 우리가.
예, 받는 입장이니까.
예, 송환 받잖아요.
송환해 줄 때는 또 그쪽에서 처리해 주는 거고요.
이게 시, 송환이라는 명, 그 타이틀이 붙어버리면 어차피 우리가 비용을 내야 되고 자진귀국 형태로 한다면 지들이 내고 와야지.
네. 아, 예, 예.
지, 지 돈으로.
아, 자진 귀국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 네가 돈 내라.
너 자진귀국 형태로 들어와. 그거 네가 비행기 표 끊어가지고.
아, 아, 예, 예,
어, 그거는 좋은 방법인데 안 하려 그러죠.
예. 예.
대, 대자.
아, 쉽지 않다.
음. 이 새끼들 하여튼 이런 것들은 솔직히 얘기해서 그냥 개, 근데 개쪽 다 팔리죠.
그쵸?
수갑 차고 앉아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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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줌 싸러 갈 때마다 수갑 풀르고 또, 또 메고 가야 되고 개쪽이지 뭐.
예. 어.
그 이게 저기 그, 그 코리안 데스크 활동 잘하셨는데 김미영 팀장 같이 잡았으면 좋겠구만.
음.
예, 공조 잘
근데 그거는 이제 잡았으니까 어 필리핀 법에 의해서 필리핀 법에 의해서 뭐 불법 고용 그당 그제 그놈이 박명 팀장 아니 김명 팀장 요놈이 박가 요놈이 거기 가갖고 필리핀 사람들을 이제 고용했단 말이야.
추적해야 될 거 아니에요 또. 김미영, 예, 예. 음.
고용했는데 고용 과정에서 아마 이제 뭐 시큐리티 경호원 뭐 다 고용하고 속된 말로 막 어린 여자도 고용했겠죠. 뭐 근데 그런 거 등등해서 불법 고용으로 필리핀 당국에서 법 다 걸은 거예요.
그렇죠. 예. 돈이 많으니까. 아. 예, 예, 예.
인신매매로도 걸고.
인신매매까지.
그래서 딱 걸어가지고 야 이거 처벌 받고 가 이 새끼야.
응.
그러고 안 보내준 거란 말이에요.
응.
그럼 필리핀에서 그 재판이 진행돼서 형이 떨어지면 그만큼 살을 거예요.
예.
아니면 그 전에 돈 써갖고 빠지는데 이놈들이 돈 써갖고 빠지겠습니까? 거기서 그, 그걸로 좀 있으려고 그러지. 한국으로 안 오려고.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그러면서 계속 돈질해가지고 형량 줄여서 적정한 시기에 이제 빠져나가려고 하겠죠. 그런데 그거 끝나면은 그대로 인계받아서 우리가 데리고 올 판인데 요 새끼가 거기서는 도망을 도저히 못 가겠거든.
네. 응.
그러니까 살짝 그러니까 다 짜고 한 거야 이거.
어.
너 적당히 교도소에 사고 좀 쳐.
어.
그러면 이제 너 그 사고로 기소가 돼가지고 기소가 되면 이감해야 되잖아.
어. 예.
어, 이감할 때 미리 돈 써놓은 이 여기 그 싸구려 교도소 뭐야 카마리네스 수루 교도소 어, 여기로 보내줄게.
네. 예, 예.
그 골로 가가지고 거기 내쫓아버린 거예요.
아, 참 큰일이다 이거.
그래서 필리핀하고 하여튼 그러니까 이게 내가 보니까 사고 치면 필리핀으로 다 거의 다 도망가.
그 다 바- 수작이 가능한가 봐요.
오히려 중국 같은 데 사고 쳐서 가면 중국은 좀 그 공안이 삼엄하잖아요.
예. 예, 시끄러워지면 보내버리니까 그냥.
예, 그러니까 그쪽으로 안 가고 어, 필리핀으로 그렇게 도망을 많이 가요.
예, 예. 예. 참 쉽지 않다.
음, 걱정됩니다.
네.
이제 동남아 쪽도 그 태국 같은 데는 세거든요.
네.
태국이나 베트남 같은 데 이제 베트남 사회주의 국가니까 그러니까 안 하고 캄보디아 같은 데 허름한 데로 또 많이 가.
네, 네. 음. 참, 빨리 잡아야 되는데.
지금 지금 제가 보니까요. 통계에 나와 있는 거 이렇게 봤더니 우리나라에 사고치고 주로 도망가는 데가 캄보디아하고 필리핀이에요.
네. 캄보디아도 많아요.
예, 캄보디아하고 필리핀.
음. 그 정글이 많아서 그런가.
캄보디아는 뭐 정말 <laughs>
그죠?
예, 오늘 이슈는 요 정도에서
다, 다 여기 센 거에다 국제성 엄청 했네요, 그냥.
예, 예, 만만치 않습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교수님.
예, 고생했습니다.
네.
예.